쏘니 씨디인데 에, 오픈이 돼서 어, 동작을 하지 않고 이 디스플레이가 나오지 않았던 증상이 있었던 씨디입니다. 지금 수리한 상태인데요. 한번 음, 동작을 보겠습니다. 파워를 넣고요. 지금 음, 씨디가 넣지 않, 않았지만 어, 이렇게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다시 한번 씨디를 on off 한번 해볼까요? 아까 오픈, 자동 오픈이 됐다 어, 닫히지 않았었거든요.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No 씨디 이렇게 돼 있고 No disc 이렇게 돼 있고요. 오픈, 예, 정상적으로 오픈이 되고요. 다시 close 시키면 예, 자동으로 어, 들어가서 지금 인식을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디가 한번 씨디가 이게 씨디가 들어가게 되면 이 렌즈가 이렇게 돼서 예, 렌즈에 광이 나옵니다. 이렇게 예, 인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no disc가 나왔습니다. 네, 수리 상태를 확인했습니다.